뭐를 흘리셨든지 그랬던 것 같아요. 변색이 있는데 침대에서 나온 부유물하고 이렇게 물 필터에 이렇게 다 예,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에어탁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에게 그 매트리스 침대 예, 청소 의뢰가 들어와서 아, 매트리스 청소에 대한 또 이렇게 어, 팁도 드리고 또 관리 요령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에어탁 구독을 해주시고 또 많이 이렇게 또 예, 조언의 말씀도 주시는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에어탁 늘 사랑해 주시고 또 에어탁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청소할 곳은 지금 그 매트리스 청소인데요. 매트리스 청소는 보통 건식, 습식 이렇게 두 가지를 청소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염이 생겼을 때 병균들이 이렇게 서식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럴 때는 습식 청소를 하고요. 그렇지 않을 때는 일반적으로 이제 집먼지, 그 다음에 매트리스에서 이렇게 서식하는 진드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아이들 같은 경우에 아토피가 많이 이렇게 생기는데, 그게 이제 집먼지기로 인해서 이렇게 아이들에게 아토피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건식으로 할 때는 어, 오염물이 없을 때 이렇게 좀 청소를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얘는 뭐 이렇게 이불처럼 널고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청소를 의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어, 건식 청소를 저 매트리스를 할 건데요. 어, 건식 청소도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는 어, 필터로 해서 쓰는, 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예, 그런 음, 또 청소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독일과 미국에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물 필터 형식으로 해서 어, 그 종이 필터에 걸리는 게 아니고 물에 예, 예, 먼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걸러지고 나가기 때문에 이 차적으로 뒤에 분진 나오는 것들을 좀 막을 수 있죠. 가정에서는 뭐 그 정도의 제품을 쓸 수는 없기 때문에 요즘 시중에 나오는 이렇게 두들긴 방식의 그런 그 청소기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한 이삼십만 원대 정도의. 그래서 방식은 거의 다 똑같아요. 두들기고 두들긴 걸 다시 거기에 있는 침대에 있었던 세균이라든지 먼지를 두들겨 가지고 청소기로 빨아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 그 이제 흡입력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또 거기에 부수적으로 얘는 이제 흡입도 하지만 또 이렇게 약품을 뿌려줄 수 있는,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홈케어를 하기 때문에 그 제품까지 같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고가의 제품을 사용하는 거고, 일반 가정에서는 어, 조그만 요즘 나오는 그런 제품으로도 충분히 침대에 이렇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제품 소개도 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이런 경우는 이제 아마 뭐를 흘리셨든지 그랬던 것 같아요. 변색이 있는데, 예, 그런 부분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변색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어, 습식으로 해서 청소를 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여기도 좀 많이 이렇게 있어요. 어, 그 부분 아마 고객님이 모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사용하시는 장비는 그 일반 우리가 가정에서 사용하는 청소기랑 어떤 게 다른 건가요?
어, 일반 가정용은, 음, 쉽게 얘기해서, 어, 필터를 보시면 가장 아는 게, 어, 침대, 예, 매트리스용은 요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얘가 이게, 이게 두들기고 두들기면서 얘는 이제 그 솔로 걔를 이제 두들려졌던 먼지들이나 세균들을 이렇게 다 당겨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방식이 다르죠. 그러니까 일반 가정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어, 나오는 거, 요즘 나오는 것도 요, 요렇게 생긴 것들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렇게 손잡이를 돼가지고 요렇게 두들린 방식으로. 얘는 이제 전문가용이고, 어, 독일에서는 하일락이라고 하고, 하일락을 많이 쓰고요. 어, 미국에는 이게 레인보우, 이것도 한 백삼십 년 된 회사거든요. 그래서 전문적으로 이 청소기, 청소기만 만드는 회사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물 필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새 물을 담고요. 그 다음에 청소기를 올려서 청소기에서 흡입해서 여기에 물을 있는, 그러니까 여기에서 끌어들인 먼지와 또 세균들을, 병균들, 진먼지기들 요, 요게 다 이렇게 잠기게 되죠. 그래서 청소하고 났을 때의 모습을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죠. 필터 형식은 이게 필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청소했을 때 이제 필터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고, 또 그렇게 해서 이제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놓고 물을 받아 오시면 됩니다. 받고 청소기를 좀 안착하고 하겠습니다. 물 좀 받으러 올게요. 네, 어, 물은 뭐 삼분의 이 정도 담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장비가 있어요. 이 장비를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 이따가 작업 마치고 뿌려 놓을 건데요. 요거는 천연 용액이고요. 대두에서 추출한 음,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균하고 냄새를 제거하는 거라서 이따가, 어, 작업을 하고, 예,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집 일반적인 청소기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약품을 도포하는 경우 그런 제품들이 없어요. 근데 얘는 이제 청소기 자체에서 얘를 이제 통해서 약품도 뿌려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조금 좋습니다. 작업 시간은 뭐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 먼저 자외선 살균기로 이제 여기 있는 살, 균들을 좀 죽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에, 지금 레인보우 청소기로 여기에 죽어 있고 있는 먼지들하고 그 다음에 또 집 먼지들, 세균들을 이렇게 또 청소해내고, 마무리는 저 천연 용액을 뿌려서 그걸로 이제 항균하고 남아있는 균들을 좀 죽이는 역할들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하고요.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이렇게 변색된 것들은 이제 일반 건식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습식 청소로 해서, 예, 그렇게 해서 어, 그거는 나중에 다음에 영상 때 또 여러분들하고 만나보려고 합니다. 자외선 살균 소독은 다 끝났고요. 이제 매트리스를 이제 본격적으로 청소를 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 레인보우는 물 필터 형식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얘를 지금 흡입을 작동을 하면, 예, 강력하게 물 필터가 이제 작동을 하고요. 이거는 지금 흡입하는 역할만 합니다. 얘가 지금 그 판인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두 개 돼 있고요. 얘를 누르면 돌아가죠. 돌아가면서 두들기면서 아주 강력한, 예, 파워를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 매트리스에 있는, 어, 먼지라든지 그 다음에 진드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여기에 이렇게 잡아 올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얘는 삼 단계로 이렇게 예, 돼 있습니다. 예, 일 단, 이 단, 삼 단계에서 그 쓰는, 보통 얘가 침대뿐만 아니라 카페트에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용도로 해가지고 어, 그거는 이 단, 삼 단을 맞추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침대 케어를 다 했고요. 얘는 아까 말씀드린 천연 용액으로 되어 있어서 항균하고 그 다음에 또 냄새 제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남아있는 것들을 좀 제거하는, 혹시라도 남아있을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누르면, 이걸 누르면 앞에서 이렇게 분사가 됩니다. 이렇게 액이 분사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위에다 살짝 뿌려주시면, 예, 이 용액이 여기에, 이거는 그냥 물이 물려도 제가 지금 여기다 뿌리는데 이렇게, 예, 아무 유해, 예, 유해한 거기 때문에, 어, 신바람이라는 제품이기도 하고 한번 어, 검색해 보시면 이거 제품에 대한, 예, 설명들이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려주셔서 마무리로 요걸 놔두시면 됩니다. 요거 좀 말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예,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얘는 좋은 게 이렇게 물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상표를 청소한다든지 이럴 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은데 너무 고가예요, 얘는. 그래서 일반적인 분들이 사시기는 조금 아마 가격대가 너무 비싸서, 예, 그렇게 해서 쓰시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신바람도 다 작업을 했고요. 마무리는 연무기로 해가지고, 예, 다 케어된 거 이렇게 편백나무 향이니까 그것도 또, 음, 도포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침대 매트리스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아까 물 깨끗한 거 분명히 이게 담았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 부유물이 떠 있죠. 예, 여기에서 나온, 침대에서 나온 부유물하고 이렇게 물 필터에 이렇게 다, 예, 있습니다. 머리카락서부터 먼지서부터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는 물 필터이기 때문에 물만 다시 버리고 깨끗하게 이게 다시 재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필터 형식은 그 필터를 매번 갈아야 되는 것들이 있어서 비용 면에서도 아마 좀 들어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 필터 같은 경우는 물만 사용을 하니까 그런 면에서 참, 음, 좀 좋죠. 경제적으로도. 했고요. 작업을 마치고 나서 이렇게, 예, 연무액으로 피톤치드도 사용도 많이 하시고 한 두 가지 정도 사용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편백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머리도 맑고. 그래서 이렇게 작업 끝나고 나면 이렇게 한 번 정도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연기가 아니고 연무액이기 때문에 좀 뿌옇게 나오는데요. 예, 오늘 작업 그렇게 해서, 어, 침대 건식 청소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아까 침대 열어보면서 알게 된 건데 여기 지금 오염이 있긴 한데 이거는 습식 청소로, 예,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좀 오래된 거예요. 지금 상태를 보니까. 예, 요건 작업이 조금 시간이 또 습식할 때도 좀 신경도 써야 되고 작업도 좀 걸리는 건, 음, 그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일반 가정에서는 이런 장비들을 다 쓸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기는 어렵고, 편백도 마찬가지지만 액으로 나와 있는 거 있습니다. 이건 연무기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제 홈케어를 하는 이렇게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이 장비들을 다 갖고 있지만 일반 가정에서는 이렇게 쓸 수는 없고요. 일반 가정에서는 그냥 편백액이라고 이렇게 판매하는, 예, 그 인터넷이나 온라인에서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에다 뿌려 주셔도 좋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장비는 아니지만 한 이삼십만 원대 요즘 보니까 이렇게 두드리는 방식 건식 청소하는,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셨다가 다시 파-, 파시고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이렇게 뭐 마켓 같은데 그런 데서 한번 구입하셔서 이렇게 쓰시면 그래도 이렇게 이 침대에서 있는 먼지라든지 집먼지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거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한테 많은 도움이 되셨고 유익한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